안녕하세요. 별별 이야기 있다 없다 4화를 소개하게 된 성암국제무역고등학교 3학년 정유진입니다. 짠! 여기는 저희 학교 정문인데요. 여기에는 특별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유네스코 학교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저희 성암국제무역고등학교가 유네스코 학교로 지정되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럼 같이 학교를 둘러보러 갈까요? 지금 가볼 곳은 저희 학교 학생들이 직접 심고 기르는 텃밭인데요. 짠! 저희 학교 텃밭이에요. 우와, 여기 보이면 가지 보이시나요? 정말 싱싱한 것 같아요. 이곳은 저희 텃밭 동아리 친구들과 다른 친구들이 항상 지켜보고 기르고 있어요. 수확할 때가 되면 동아리 친구들이 수확을 해가지고 다른 친구들을 나눠주기도 해요. 그럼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짠! 여기 정말 숲속 같지 않나요? 저희는 여기를 뒷동산이라고 부르는데 학교 뒤뜰 산책로예요. 저는 점심시간에 친구들이랑 밥을 먹고 소화시킬 겸 여기서 산책을 하는데요. 봄에 정말 벚꽃이 피었을 때 여기서 사진 찍으면 정말 예쁘거든요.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변화무쌍하게 바뀌는 아름다운 산책로예요. 이제 산책도 했으니까 이제 학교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리고 저희 학교에 숲속 같은 공간이 하나 더 있거든요. 제가 소개해 볼게요. 짠! 저희 학교의 자랑인 숲도서관이에요. 숲도서관은 얼마 전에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자연 친화적인 도서 환경이 마련되어 있어요. 숲도서관에서 독서 토론이나 북콘서트, 언어 낭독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데요. 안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볼까요? 들어오시죠. 짠! 여기는 숲도서관인데요. 나무가 정말 많지 않나요? 저기에 독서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조용히 가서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희원아, 인터뷰 해줄 수 있어?
어.
우리 학교 리모델링이 됐는데 어떻게 생각해?
시설도 훨씬 더 좋아지고 그래서 친구들이랑 여기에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책도 읽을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구나. 그러면 책 마저 읽어. 나는 가볼게. 여기는 국제무역관인데요. 제가 지금 가는 곳은 국제문화체험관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자세하게 볼까요? 짠! 이렇게 많은 회화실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중국 문화 회화관도 있고요. 일본 회화실, 그리고 저기 끝에 위주무역과 회화실도 있어요. 일본 회화실 먼저 가볼까요?
여기에 유카타도 보이네요. 반대로 돌면 여기에 다다미방도 있습니다. 얘들아, 여기서 뭐해?
우리는 지금 일본의 전통놀이를 하고 있어.
게임 이름이 뭐야?
이 게임 이름은 다루마라고 해.
재밌어?
재밌어.
<laughs> 혹시 일본어 회화실만의 장점이 있을까?
일본어 회화실은 일본의 가정집을 그대로 재현해놔서 일본의 문화를 체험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럼 다른 과도 가본 적 있어?
중국 문화실을 한번 가봤는데 중국 스타일로 되게 잘 꾸며놓은 것 같더라고.
나도 가본 적 있는데 정말 그대로 재현한 것 같아. 난 마저 가볼게.
잘 가.
안녕.
<laughs> 안녕.
저희 학교에는 많은 시설과 문화체험관이 있는데 왜 이렇게 많은 것일까요? 선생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특별한 선생님이 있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선생님, 제가 학교 소개 영상을 찍다가 궁금한 것이 하나 생겼는데요.
네. 네.
저희 학교에는 왜 이렇게 특색 있는 문화체험관이 많은가요?
아, 우리 학교는 국제무역 특성화고로서 글로벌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외국어 중심 교육 과정을 중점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선생님과 함께 직접 소통하면서 외국어를 배울 수 있는 회화실이 각각 갖춰져 있고요. 또한 언어뿐만이 아니라 그 나라의 문화와 역사까지도 함께 배울 수 있는 국가별 문화체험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매년 문화체험단이나 또 교환학생 제도를 이용해서 매년 활발하게 국제교류를 진행해 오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같이 공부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같이 놀기도 하면서 이런 특별한 교육의 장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성암의 인재들이 글로벌 리더로서 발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특색 있는 교육 공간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제가 중국인 교환학생과 몇 주간 지내면서 공부도 하고 놀고 그랬었는데 정말 좋았던 시간이었어요.
음, 네, 맞아요. 음,
네, 선생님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저희 학교 소개가 끝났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저는 성암국제무역고등학교 곳곳을 돌아다니며 재밌고 신기한 공간들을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즐거웠어요. 마지막으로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도 우리 학교처럼 재밌고 신기한 곳을 제보하고 싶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별별 이야기 있다 없다 4를 소개하게 된 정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